자, 네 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 게임은 2단 뛰기 1개부터 10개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예. 이렇게 고리 해주셔야죠, 지윤씨. 예. 고리하고 2개 할게요. 예. 그렇지. 나이스.
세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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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7개,
여덟 개.
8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일곱, 아홉 개.
자, 마지막 10개.
여덟, 아홉 개. 하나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. 아홉 개.
나이스. 자, 요게 크로스보다 요게 더 훨씬 더 빨리 끝난 것 같아요. 지금 총 시간 다 합해가지고 2분밖에 안 되거든요. 네.